자, 이번엔 적중 예상문제 사 강 신호 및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제 힐버트 변환에 관련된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힐버트 변환은 우리가 이제 에스에스비 변조 방식에서 마이너스 구십 도 이상을 갖다가 천이시키는 그런 방법을 갖다가 얘기해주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다음과 같은 이제 사인 함수에 대한 그런 신호가 들어왔을 때, 자, 이 신호를 갖다가 마이너스 구십 도 이상 천이시킨 상태에서 그걸 통해 가지고 출력이 나오는 그런 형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에스티를 갖다가 바르게 설명한 것은 어떤 것이냐를 갖다가 여기서 얘기해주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어떤 형태가 나오게 되냐면, 자, 여기 있는 출력을 갖다 보게 되면 사인하고, 어, 코사인의 형태가 나오게 되고요. 자, 이 부분을 갖다가 사인을 갖다가 마이너스 구십 도 이상 천이를 갖다 시켜보게 되면, 자, 이 부분은 이제 코사인이 되어버리고요. 자, 이 부분이 사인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출력은 자, 코사인에다가 사인이 되는 그런 형태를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제에서 이제 보게 되면은 우리가 주어진 부분이 아, 코사인, 코사인, 사인, 사인에 관련된 그 부분 두 가지씩을 갖다 설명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어진 부분은 사인과 코사인이 나왔던 부분하고, 그 다음에 코사인과 사인이 나왔던 부분, 이 두 가지를 갖다 얘기하게 되는데, 여기는 모두 다 플러스 형태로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좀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에 따라서 여기 있는 값이 달라지는 그런 결과를 갖다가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형태를 갖다 이제 보게 되면은 우리는 어떻게 우리가 볼 수 있느냐 하면, 신호가 이제 주어졌을 때 여기는 에프원이 주어지게 되고요. 여기는 에프씨가 주어지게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관계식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다면 여기에 두 개를 갖다가 모두 다 플러스로 적용했을 때 나타나고 있는 부분은 바로 플러스로 좀 우리가 그 값을 갖다가 좀 확인하게 되는 그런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갖다가 뺐을 때와 관계하고 좀 다른 그런 형태죠. 자, 그래서 이 사인이 우리가 힐버트 변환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변환이 돼서 나타나게 되는지를 갖다가 설명하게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사인과 코사인의 곱을 통해 가지고 표현하는 방법. 자, 그런데 자, 이 부분이 서로 바뀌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코사인과 사인에 관련된 식으로서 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높은 주파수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 높은 주파수 생각하게 되면 코사인, 사인으로 이걸 갖다가 그냥 생각을 하게 된다. 그래서 코사인 쉽게 얘기하면 에프씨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사인의 에프원이 나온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부분을 갖다 얘기한다면 사인의 에프씨가 되고 코사인의 에프원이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코사인, 사인, 사인, 코사인의 관계가 나오게 되는 그런 형태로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값이 이제 존재하게 되는 그런 형태로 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갖다 넘기게 되면 결국은 어떤 형태가 볼 수가 있느냐면 서로 반대의 경우를 갖다 생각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두 개의 차이에서 아, 발생이 되는 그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그 결과를 갖다 보게 되면 여기서 마이너스라는 관계가 앞으로 끄집어내기 때문에 마이너스라는 항이 존재하게 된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앞에 마이너스라는 항을 통해 가지고 나타나는 그 사인의 형태로서 그 결과값을 갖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얘기했던 부분을 따로따로 한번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사인과 코사인의 곱을 통해서 우리가 나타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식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자, 이와 같이 지투를 갖다가 계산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구십 도 이상 천이를 갖다가 발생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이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된다 라는 그런 말씀 좀 드립니다. 자, 그래서 아, 코사인과 사인의 관계를 통해 가지고 이제 표현을 하게 된다라는 것. 자, 한번 보죠. 어, 혼동되니까 사인의 x는 우리와 같이 코사인으로 표현하게 되면, 아, 코사인으로 표현하게 되면 아, 지연이 되는 그런 부분들 있죠. 그래서 구십 도만큼 지연을 갖다가 시켰다라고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x 플러스 이분의 파이 앞선느냐 뒤선느냐를 갖다 얘기하게 되는데요. 자, 사인과 코사인의 관계는 이 부분이 바로 이제 마이너스라는 관계를 갖다가 가지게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만큼 이와 같이 지연이 된 그런 형태가 바로 사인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자, 이 부분을 마이너스 구십 도만큼 변화를 갖다가 시켰다라는 얘기를 갖다 하게 되면 결국은 사인을 갖다가 마이너스 구십 도만큼 했다라고 한다면 여기다가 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를 갖다가 해줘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결국 어떻게 나오게 되냐면 결국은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나온다라는 얘기를 바로 확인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와 같이 표현해 줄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아까 코사인이라고 얘기했던 부분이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나온다. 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두 개를 갖다가 그냥 더한 거죠. 두 개를 갖다 더했더니 다음과 같은 항이 나왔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항을 통해서 이제 계산을 하게 되면, 계산을 하게 되면 에프원과 에프투라는 주파수는 똑같은 항을 갖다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요. 자, 이 부분을 갖다 뒤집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에프씨 마이너스 에프원으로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앞으로 가게 되면 마이너스 찍고 플러스로 바뀌게 된다. 따라서 두 개 하면 다음과 같은 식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었죠.